와이키키 시내 근처에 있는 레오나즈베이커리. 친구 말에 특별한 맛은 아니라지만 난 관광객이니까. 하와이 주민의 약 팔십 퍼센트가 거주하는 오아후는 시내를 벗어나면 여유로운 얼굴에 하와이를 만날 수 있어요. 그렇게 다이아몬드 헤드를 지나 칠십오 번 국도를 달리면 밝게 웃고만 있는 우리들. 라이나 전망대를 거쳐 할로나 블로우홀 전망대를 만나요. 뚜벅이에게도 가능한 트롤리 버스도 운행 중이에요.
내릴까요 말까요? 그러면 내려 안 내려 그 두 개만 대답해주면 돼.
할로나 블로우홀에서 바라봤던 서핑의 천국 샌디비치.
자, 즐기다 오세요.
포토타임을 위해 그녀들에게 해변을 선물하고 드디어 찾아온 가이드의 충전 타임. 분명 아침인데 왜 이렇게 피곤한 건지.
여기서 십오 분이야. 마음껏 놀고 와.
차 밖으로 나와 저도 오늘의 하와이를 느껴봐요. 아, 부러우면 지는 건데 갖고 싶다, 보고 싶다. 하와이 날씨는 흐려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금방 맑음. 흐려도 맑아도 항상 기분 좋은 하와이처럼 언제나처럼. 사실 요즘에 제 기분도 마냥 좋았으면 좋겠어요. 크게 아프고 나서 너무 빨리 지치는 체력. 나이 탓인가? 여러분들은 요즘 어때요? 어제로 돌아갈 수 없는 오늘을 잘 살아가고 있지만 가끔 억울하니 막 놀러오니 마냥 좋고만 싶은 맘맘맘. 우리 모두 전과 똑같은 일상을 살아가진 못해도 모두 건강하게 잘 살아보자고요. 아프지 마요. 오늘도.
The same as the arms of trees and saying where shall